아이고, 여러분 반갑습니다. 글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뒤에 우리 설이 전설. 네, 분리불안 증세를 위해서 분리교육을 좀 하고 있습니다. 형 그냥 귀여 뒤에 강아지가 아, 형 간, 야! 내가 왜 관종인데! 그냥 그냥 저기로 갖다 주세요는 씨. 이름은 지금 설이로 지어놨어요. 전설. 아, 풀화면을 보여줄까? 보여요? <laughs> 강아지 보라고 이렇게 지금 해놓긴 했지만 그래도 나도 관심 좀 주면 안 돼? 형님이 뭐 되십니까? <laughs> 야, 이 개놈아! 아, 내가 뭐 되는 건 아니지만 씨발 내가 방송 중인이잖아. 관심 조금만 달라고. 얘보다는 내가 그래도 오래 봤잖아. 얘는 어제 왔다고. 얘는 이 본기지 이 사 시간도 안 했다고 얘 지금. 내 지금 개만도 못해요? 개 깨잖아. <laughs> 그만해. 만져도 안 깨어요 진짜. 살짝 이렇게 만져도 아예 안 깨. 보여줄까? 어, 깨는구나. 아, 미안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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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깨던데? 이게 너무 부, 부럽다. 어떻게 이렇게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지? 야, 이거, 이게 더 웃겨. 진지하게 캠이랑 메이플 창이랑 크기 좀 바꿔주시겠어요? <laughs> 진지하게 너무한 거 아니야? 야, 나한테 관심 줘라. 형 컨텐츠 해야 된다, 진짜, 이제. 캠만 틀, 야! 나에게 관심을 주라 했다. 어, 왜? 자, 밥. 왜 밥을 왜 그렇게 먹어? 아니, 밥을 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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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이렇게. <laughs> 배. 글자님이 저 울타리 안에 있고 설이 꺼내주면 안 되나요? 설이. 우. 여러분들은 지금 템 세팅할 기분이 아니네. 나도 그냥 <laughs> 템 세팅 뭐 내일 해도 되는 거긴 한데 어, 그냥 그냥 이백오십 찍었으니까 우리 펫이 왔으니까 자석펫 오 기 한번 그냥 삼십만 원어치 한번 해볼게. 내가 진짜 내가 안 한다 안 한다 했는데 한번 해볼게.
망할 걸 알지만 해보는 정신.
여섯 세트입니다. 그러면은 육십육 개를 깔 수 있는 거죠? 아빠가 여기서 뛰어갖고 우리 맛있는 사료 사줄게. 고! 자! 더블유 검정색 동전이 뜨면 됩니다. 제발. 그렇지!
잘 때는 괜찮아요. 갑니다. 당하게 붕어빵, 붕어 슈크림빵. 그렇지. 이다 여러분. 고. 두 개, 세 개 까자. 그냥 그렇지. 네 개째입니다 여러분. 다섯 개째입니다. 고. 여섯 개째. 지금 세트당 두 개씩은 국룰로 뜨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거든. 설아 기다려라. 아빠가 자석도 뽑아준다. 너 사료 오늘 십만 원씩 먹을 수 있다. 이대로면은. 일곱 개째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여덟 개째 들어갑니다. 미친 거 아니야? 왜 이래? 돌았냐? 고! 자, 이제는 또 떴습니다. 아홉 개째 들어갑니다 여러분. 와, 열 개째! 뭐야 슈발! 자, 가자! 마지막 그냥 망해도 돼. 안 떠도 돼. 그냥 던져. 오히려 좋아. 지금 열 개 먹었고요. 설아, 고맙다! 여러분, 열 개 백사십억. 지금 팔아도 이득이야 그냥. 야, 이게 말이 되냐? 근데 우리가 이러려고 뽑은 건 아니잖아요. 정말 설이를 믿는다면은 가야죠. 두 개만 이십팔억. 자, 일단은 S가 뜨나 P가 뜨나 둘 중에 하나겠죠. 첫 번째 굴립니다. S 쿨쿨. 고! 갑니다! 캐시창을 뼈지기고 제발! D. 괜찮아요. 뭐 처음이니까 아직 괜찮아요. 네. 아, 갑자기 텐션 싹 떨어지네. 자, 맛보기였어요. 원래 처음에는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눌러줍니다. 아, 이러면 안 돼. 시작 루나 크리스타키야 슈발. 얘가 자석펫보다 확률 더 안 좋은데 슈발 이게 뜨. 가자! 설아 제발. 설아. 자기만 하지 말고 좀 팔아. 아빠가 이렇게 번다. <laughs> 제발! 계획적으로 갔을 때는 여기서 하나 떠야 돼요. 쓰리, 투, 원. 지금! 그렇지! 이거거든! 설아 보고 있냐? 이거잖아! 와! 마르, 마주루카. 여기서 마주루카가 나와줍니다, 여러분. 설이 무적 달달하게 뽑아주고요. 자, 느낌 있어. 지금 이때, 이때 바로 가야 돼. 늘 똑같은 패턴이야. 바로 가버리면은 짠! 까비. 아, 또 쿨쿨이 느낌 안 좋은데, 쿨쿨이. 얘랑 얘가 맞는 것 같아. S 두 개 만든다. 왠지 느낌이 그래. 일단 뭐 안 떠도 돼. 눌러는 본다. 가냐! 그렇지! 이거 맞지! 이거지! <laughs> 우리 복동이. 복동이 고맙다. 설아. 떴다 설아. 자, 여러분 칸타빌레까지 나와줍니다. 와, 아직 끝이 아니에요. 한 마리 더 있어요.
삼십만 원 써서 자석펫 두 개는 개주작이지.
<laughs> 동서남북 크로스 갑니다. 삼, 이, 일 공개!
십이억 주작이라고 말해.
진짜로? 야, 이건 진짜 같은데? 야, 이건 진짜다! 떡이야! 씨발, 떡이 뭘 떡? 내 한강 내 시집 뜬다 내일. 아, 씨발. 야, 그래도 두 마리가 떴다는 건 삼십만 원에, 그리고 메소가 세 마리 샀으니까 사십이억. 여기에 두 마리면은 솔직히 자석펫 치고 선방 진짜 오지게 했다. <laughs> 서로 고맙다 여러분. Thank you요. 어. 아이, 사면 된다고 한 세트는. 야, 세트는 사면 돼. 왜 그걸 굳이 돈 주고 하냐? 안 그래요? 응, 긍클디? 내 클래스 뒤진 지 오래입니다. 미안해요. 글클디 한 남자가 세 글자라서. <laughs> 끝. 이게 행매지. 어. 우리 여러분 이제 설이 데리고 가야겠다. 음, 안녕.